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 김현입니다. 3월 27일 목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하신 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전용기 국민소통위원장 오셨습니다. 김동아 허위조작정보감시단장님 오셨습니다. 민주파출소 현황은 3월 27일 9시 기준으로 769명이 방문하였고 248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 유형별로는 유튜브가 28.63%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네이버는 22.18%, 커뮤니티 12.90%, SNS 5.65%, 현수막이 4.44% 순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주요 제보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산불 관련 음모론이 계속해서 유포되고 있습니다. 해당 음모론은 처음에는 중국과 연관지어 유포되었으나 점차 민주당과 연결되는 허위 음모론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해당 음모론으로는 각종 커뮤니티와 윤번방의 후신인 세미준 서포터즈를 통해서 유포되고 있습니다. 해당 매체 안에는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2심 판결에 대한 관심을 돌리기 위해 전국적으로 방화를 지시했다. 세월호처럼 선동하려고 민주당이 중국의 방화를 사주했다는 등의 허위 주장이 유포되고 있으며 이재명 대표가 예비 비리를 삭감한 이유는 산불을 내기 위해서였다. 전라도가 아닌 경상도에서만 산불이 나는 이유가 있다는 식의 지역 감정을 조장하는 주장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3월 27일 오전 9시 기준으로 산불로 인한 사망자가 26명이고 총 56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등 역대 최대 규모의 전국적인 피해가 보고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허위 조작 정보가 마치 사실인 것처럼 유포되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관계당국의 즉각적인 조치를 다시 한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피해자의 아픔을 외면하고 대형 재난을 단순한 음모론의 소재로 이용하는 비상식적인 행태는 즉각 중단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이재명 대표의 살해를 선동하는 게시글도 온라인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3월 26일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사망하면 무덤을 파헤쳐 시체를 들깨 먹이로 주겠다거나 화장한 유고를 훔쳐 재래식 화장실에 뿌릴 것이다 라는 등의 조롱성 악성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심지어 이것은 살해 협박이 아니니 처벌할 수 없겠지라는 조롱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최근 살해 협박에 대한 경찰 수사를 의식한 듯한 교묘한 방식으로 위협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또한 같은 날 전광훈 자유마을이라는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총살하라는 주제로 집회 참가를 독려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 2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한 판사에 대한 테러를 암시한 글 또한 확산되고 있습니다. 3월 26일부터 SNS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등에서는 해당 판사와 가족의 개인정보를 유포하며 신상 털기를 시도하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일부 게시물에서는 살려두면 안 된다는 등의 위협적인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음모론이 확산되고 특정 인물에 대한 살해 협박과 테러 선동이 이어지는 것은 매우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러한 위험한 행태는 더 이상 묵과되어서는 안 되며 실제 범죄 발생이 우려되는 만큼 철저한 대응과 엄정한 법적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주요 대응 현황은 김동아 의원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주요 대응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일보의 모욕성 기사를 언중위에 제소하였습니다. 언론은 막대한 영향력을 지닌 만큼 윤리적, 도덕적 책임을 함께 져야 합니다. 그러나 자유일보는 이재명 대표를 향해 극우 커뮤니티에서 사용하는 모욕적인 표현을 기사 제목에 그대로 사용함으로써 언론으로서의 가치를 스스로 훼손했을 뿐만 아니라 한 개인의 인격을 심각하게 침해했습니다. 이에 우리는 언론중재위원회에 해당 보도를 제소하였으며 자유일보가 언론으로서의 최소한의 기본과 책임을 갖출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음 유튜브 채널 뉴스피드에 대한 대응 보고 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뉴스피드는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정치 관련 허위 사실을 기반으로 한 쇼츠 영상을 479개를 제작, 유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채널은 AI를 활용해 자극적이고 사실과 다른 내용을 무분별하게 퍼뜨리며 상업적 수익을 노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영상은 그 조회수가 280만 회에 달할 정도로 파급력 또한 매우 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국민소통위원회는 구글 측에 해당 채널의 차단을 공식 요청하였으며 관련 법적 대응도 검토 중임을 말씀드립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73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의 공판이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검찰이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했다며 억지로 씌운 혐의에 대해 혐의를 인정할 수 없다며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해당 판결은 진실과 정의에 기반한 사필귀정의 판단입니다. 정치검찰의 억지 수사와 기소에 경종을 울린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사법부 판단을 정면으로 부정하며 거짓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항소심 판단이 나오자마자 한동훈 전 대표는 이 판결대로면 대한민국은 모든 선거에서 어떤 거짓말도 죄가 되지 않습니다. 이 판결은 정치인에게 주는 거짓말 면허증입니다. 라고 주장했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대선 주자가 선거에서 중대한 거짓말을 했는데 죄가 아니라면 그 사회는 바로 설 수 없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사법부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거짓이 아니며 허위성을 인정할 수 없다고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을 했다며 악의적인 공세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권성동 원내대표도 2심 재판부의 판결을 승복하라며 이야기했는데 본인들은 또 승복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검찰과 결탁해서 무리한 정치공채를 일삼는 것에 대해 반성하기는커녕 여전히 이재명 죽이기, 이재명 악마화에만 골몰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법부 판단에 승복하고 과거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 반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나 일각의 정치인들이 화면이 확대된 것이 조작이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조작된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에게 이 유명한 일러스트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단순히 확대되고 이것을 충분히 조작된 사례로도 사용할 수 있음을 이 일러스트에서는 단번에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문제를 가만히 둘 수는 없는 것이고, 나쁜 정치를 일삼는 선동꾼들에게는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심각한 왜곡을 갖고 올 수 있다는 점도 일러스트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피해자에게는 깊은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나쁜 정치는 이제 그만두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쫓기는 장면을 특정 각도에 편집해서 오히려 피해자가 가해자인 것처럼 보이는 이 장면들 다시 한번 떠올려 주시고 사법부에서 정당한 판결을 하였음을 한 번 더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